할렐루야. 12월 13일 토요일 아침 말씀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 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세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의 세 사람씩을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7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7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으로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라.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 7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이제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시간들이 정말 빨리 가고 있고 이제 2025년도도 한 2주, 3주 정도 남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조금 더 좀 쌀쌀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금요일 저녁 시간인데 지금 시간이 금요일 저녁 7시 25분입니다. 뭐 눈도 온다는 예보도 있고요. 내일 또 추워지는 또 날씨 속에 또 건강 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지금 여호수아의 말씀들 좀 반복되는 내용들, 너무 많은 지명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 땅 분배 되는 내용들이 좀 우리에게 이렇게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호수아서 설교할 때도 사실 이 부분은 그렇게 자세하게 설교를 하지 않고 이렇게 넘어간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큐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다루는 부분에 있어서 설교하는 제 입장에서도 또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도님들 입장에서도 이 반복되어지는 이 지명들, 이 땅 분배 내용들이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인지, 우리에게 무엇을 뜻하고자 하시는 것인지 좀 우리가 이렇게 눈도 크게 뜨고 마음도 확 열어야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좀 있음을 함께 좀 이렇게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너무 많은 지명과 지역들이 등장하다 보니까 사실은 막 지도를 상세하게 펴놓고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봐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생소한 지역들, 또 이 12지파가 이 가나안 지역 땅을 분배받으면서의 그 어떤 지역적 위치, 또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들이 진행되어지면서 가져오는 메시지들이 사실은 그 안에 너무 많이 담겨져 있는데 그것들을 상세하게 사실을 다룬다라는 게 저 역시도 참 쉽지 않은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말씀을 읽어나가고 묵상하고 연구하는 데에는 좀 끝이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이제 앞으로 시간을 두고 조금 더 이제 이스라엘 역사들, 앞으로 이제 왕정 시대가 진행이 되면서 진행되어지는 그 이야기들 속에 이 지명들이 가지고 있는 사실 또 의미들, 그런 뜻들이 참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차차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좀 공부하고 또 같이 이게 깊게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나머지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들이 등장을 해요. 근데 이스라엘 회중이 지금 온 회실 가운데 모여서 회막을 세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 땅을, 요단 서편의 땅을 이제 정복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땅을 요구받고 유다 족속들이 땅을 크게 물려받았고 또 그 가운데 또 진행되어지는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나머지 땅을 분배하는 과정 속에 좀 10절을 읽었지만 좀 한 절에 주목하여서 지금 이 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또 그 진행되어지는 과정 속에 어떠한 좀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말씀에 좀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가 오늘 7지파가 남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좀 오늘 특이한 말을 합니다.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요단 서편 땅을 이제 제비뽑기를 뽑아서 이제 분배하고 있고 나누는 과정 속에 있었는데 그 나머지 지금 일곱 족속이 땅 분배를 받지 못했는데 이 분배받지 못한 게 아직 때가 이르러서인 것처럼 비춰지지만 오늘 여호수아의 표현은 너희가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는 데 있어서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땅 분배가 진행되어지지 못하는 과정들이 하나님이 더디하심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이것을 지체하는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과정 속에 이것들이 좀 미루어지고 뒤로 좀 연기되는 이런 요소들이 있었는데, 그럼 이렇게 연기되는 요소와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지체하심이었는가? 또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다른 문제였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아서 문제였는가? 좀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응답되어지고 우리에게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참 우리가 그 가운데 느껴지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하나님의 때인 것 같고 하나님에서 응답되어지실 것 같은데 그것이 좀 응답이 더디 진행될 때가 있어요. 또 그것들이 잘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 좀 피부로 와닿지 않는 그런 상황들도 우리 앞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주로 뭐 하나님이 뭐 더디 가신다, 뭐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 사실 여러 가지 표현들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에는 너희들이 지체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지체하다라는 말이 좀 특이한 표현인데 이 표현이 다른 본문에서 어떻게 쓰여졌느냐? 잠언 18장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폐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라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게을리하다라는 말과 오늘 본문에 지체하느냐라는 말이 같은 단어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지체하다로 쓰여졌고 잠언에서는 게으르다라고 표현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 동의어를 것을 사용되어진 걸 좀 살펴보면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쉽게 우리한테 피부로 느끼게 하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점령하는 데 있어서 뭔가 지체되어진 것이 다른 요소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어떤 게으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으르다라는 게 뭐예요? 분명히 이곳을 해야 하고 이곳으로 가야 하는데 게으름을 핀다라는 것은 자꾸 그것을 가고 되는 일에 있어서 다른 명분을 어떤 찾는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자꾸 뒤로 미뤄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지역적 환경, 상황 때문에 뒤로 밀려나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어떠한 요소들 때문에 이것이 지체되어져 있고 게으름 가운데 이것이 자꾸 연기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답답한 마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왜 너희들이 게으름을 펴서 너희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약속의 땅을 점령하는 것을 자꾸 지체하게 하느냐, 왜 자꾸 미뤄지게 하느냐, 왜 자꾸 delay를 시키느냐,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좀 적용해 보자면, 내 자신에게 적용해 보자면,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응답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때도 아니고 하나님의 더디하심도 아니라 우리 안에 어떤 게으름의 요소들이 작동되어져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약속하심, 특별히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어진 것들에 대한 성취가 뒤로 밀려나는 경향인 그런 상황들이, 그런 현실의 문제가 우리 앞에 충분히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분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아직 아닌 것이냐, 아니면 나의 게으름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어떤 부족함 때문인 것인가, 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제 안에 좀 적용하고 좀 반성하고 회개한 것이 있는데, 제가 사실 올해 한 해 동안 좀 논문을 좀 진행했어야 되는데 이 논문의 진행이 상당히 더뎠어요. 근데 논문의 진행이 상당히 더디면서 저는 이제 어떤 명분을 댔냐면, 교회 사역이 바쁘다, 뭐 교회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논문까지 뭐 힘을 쓸 여력이 없었다, 좀 이렇게 항상 변명 아닌 변명이 지난 1년 동안의 저의 좀 그 나쁜 게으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많이 찔리고 얼마나 많이 좀 이렇게 회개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상황들도 열어주시고 그렇게 갈 수 있는 방향도 명확하게 제시해 주시고 어떤 논문 주제나 어떤 논문의 어떤 개요들 이런 것들이 좀 다 정해졌는데, 저는 이제 손과 발을 움직여서 이제 자료들을 찾아가며 이제 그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laughs> 작성해 가야 되는데, 제가 이것을 하지 않고 자꾸 안 되는 이유들, 안 되는 명분들을 제가 찾고 있었던 거예요. 바쁘다, 뭐 사실 뭐 별 바쁘지도 않은데 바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뭐 교회를 너무 이렇게 신경 쓰다 보니까 막 그렇게 막 이런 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그런 핑계들과 이유들, 그런 게으름들, 그런 저의 나약함들을 좀 계속 빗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너희들에게 지체가 되어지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3절 중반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주신 땅, 너희에게 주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 주셨다라는 이 행위적인 요소가 미래적인 것이 아니라 이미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된 선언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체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없었기 때문에 게으름을 피우고 안 될 핑계를 찾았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로 작정하셨는데 이 작정된 것에 대해서 선언되어진 것에서 자꾸 안 될 이유를 우리는 갖다 대고 이스라엘 백성도 자꾸 그 게으름을 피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뭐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우리에게 항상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는, 그리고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여호수아나 또 고린도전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되어진 말씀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응답되어진 말씀에 있어서는 지체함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 가운데서는 우리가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신 응답에 대해서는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발걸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왜 게으름을 피우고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셨던 일들, 약속으로 주어졌던 일들을 왜 자꾸 뒤로 물러나게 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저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셨고 이미 선언하셨고 이미 그것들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약속으로 선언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약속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뒷걸음질 치려고만 하는 나의 어떤 게으름, 나의 연약함, 나의 어떤 자존감이 낮은 마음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자꾸 뒤로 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게으름과 타협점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그 말씀하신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선포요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지고 한 해가 준비되어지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한 주간의 삶을 마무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쉼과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기쁨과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 주시고 은혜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주님 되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도 기쁨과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